안녕하세요. 섀도우 아트를 하는 나현정입니다. 저는 그림자의 모티브로 시각예술과 공연예술을 하는 작가입니다. 여행이라고 하면 사실 낯선 곳에 가는 어떤 상상이나 환상 같은 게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참여자들과 함께 그림자 여행을 하면서 낯선 곳에서 낯선 것을 보면서 새로운 것을 만들어낸다, 이런 의도에서 그림자 여행을 기획했어요. 그림자 여행인 것만큼 그림자를 찾기를 우선적으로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무심결에 그림자 잘 안 보고 다니잖아요. 근데 이번 기회에 그림자를 찾고 또 그림자를 가지고 그걸 만들다 보니까 여러 가지 형태 면에서 어떤 여러 가지 재질 면에서 그림자를 찾으려고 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모래 해변을 간 이유는 모래들이 종이한 틀에 아주 작은 알갱이들이 모여있는 곳에서의 그림자는 어떻게 나올 것인가. 그 다음에 그렇게 큰 해변에서 우리 가족들의 그림자를 그려보면 어떨 것인가. 그러다 보면 활동도 커지고 가족들의 그림자도 그릴 수 있고, 그래서 바다와 함께 해변이 있는 곽지 해변을 선택했어요. 저희가 작은 식물을 선택한 이유는 식물은 정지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계속 자라나고 계속 자라나고 하기 때문에 그 생장점, 거기서 선을 그림으로 해서 좀 더 확장될 수 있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 다음에 그림자에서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저는 그림자를 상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상상의 여지. 본질은 굉장히 세밀하게 있지만 비춰진 그림자는 단순한 면으로만 구성되어 있는데, 그걸 아이들이 그리면서 그 나머지 부분을 상상해서 확장시킬 수 있도록, 어쩌면 이 그림자 여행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어요.
나도 언니, 나도 언니.
손도 그려도 돼. 네가 마음에 드는 모양을
기당미술관은 우리나라 최초의 시립미술관이에요. 그래서 제가 찾아갔을 때 미술관 건축물 자체가 원형의 미술관인데, 미술관은 생각해보면 사각의 미술관, 그림을 잘 보기 위한 미술관들이 대다수인 반면에 기당미술관은 어떤 건축물의 빛과 그림자를 약간 건축물에 반영을 해서 만든 건축물이고 미술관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미술관 안에 들어갔을 때 포물선을 그리면서 작품을 보고 내려올 수 있고, 천장이 뚫려 있어서 그 사이사이에 빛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자연광에 의한 다른 작가분들의 작품도 볼 수 있고, 아이들이 이동하면서도 건축물을 느끼면서 작품을 감상할 수 있어서 제가 요번에 전시 관람으로 넣었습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가족의 얼굴 볼 때 정면을 많이 응시하잖아요. 근데 사람의 얼굴 옆모습은 아주 재미난 선들이 많이 있어요. 또 우리 가족들의 얼굴 보면서 다시 이렇게 그릴 수 있도록 했고, 아이들에게 그림자에 대한 것을 좀 알려주고 싶었어요. 식물원에서 식물 그림자를 그렸어요. 그래서 그 그림자만 보고 우리는 캐릭터를 만들 거예요. 단순히 그림자를 본 후에 거기서 느껴지는 걸 가지고 캐릭터를 만든 다음에 우리 가족끼리 이야기를 나눌 거예요. 각자의 캐릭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또 소통을 하고, 평상시에는 나눌 수 없는 이야기를 서로 얘기하면서 좀 더 친해지고 알아간 후에 우리는 그림자 인형을 만들어서 함께 연극을 할 것입니다. 움직임을 가지면서 서로 얘기하고 또 서로 웃고 하면서 인형을 만드는 것이 저희 그림자 여행의 가장 최종 목표입니다.
어느 시골 마을에 할아버지가 오리를 돌보고 있었습니다. 너무 급해서 할아버지는 갑자기 볼일을 보고 있는데 갑자기 뱀이 나타난 거예요. 오리가 이제 갑자기 도망가는데 할아버지는 어떻게 할 줄 모르고 그때 갑자기 코끼리가 나타나서 뱀을 쫓아냅니다.
우리 아빠를 보았니? 나 아빠를 찾고 있어. 나 혼자 찾기 힘든데 나랑 같이 아빠를 찾아. 비행기다. 우리 엄마가 멀리 멀리 갔는데 나는 더 이상 힘이 들어서 날아갈 수가 없어. 우리를 좀 태워줘. 알겠어. 고마워.
모빌은 그림자 모빌을 만들었는데, 모빌이라고 한다는 것은 균형을 잘 잡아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 가족 간의 균형과 그게 중요하다 생각을 해서 혼자 작업하는 게 아니라 가족이 같이 협동해야 되는 작업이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모빌을 작업을 집어넣었어요. 그 다음에 우리 친구들이 사전 만남 때 우리 가족들이 얼굴을 그렸고 손을 그렸어요. 손도 잡아보고 만져보고, 그래서 그 그린 그림을 오려서 모빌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해변가에 주운 조개 껍데기를 또 붙이면서 서로 이야기하고 균형도 맞춰보고 이야기할 수 있도록 그 작업을 했습니다.
구체적인 어떤 여행보다도요, 애들이랑 같이 있는 시간을 즐기고 싶어가지고 지금은 끝나고 나니까 재밌더라고요. 같이 할 수 있는 게 있어서. 실은 2, 3년 후에 애들이 이제 조금 더 크면 같이 해외여행 가보려고 생각 중이거든요. 그럴 때 도움이 좀 될 것 같아요. 어떤 어떤 걸 하면서 가면 좋겠, 아무런 생각 없이 가는 것보다 주제를 갖고 가면 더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평소에 아이들과 저녁에 산책을 할 때 그림자 엄마랑 아이 손 같이 잡고 가면서 누가 그림자가 더 긴가, 그리고 아기가 제 그림자 안에 쏙 들어와서 사라지는 그런 있다 없다 놀이 같은 거는 좀 했었거든요. 네. 근데 이번 프로그램에서는 또 그림자를 다양하게 다르게 변형시켜서 하는 연극놀이를 하니까 그것도 되게 색다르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